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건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주님 내 길을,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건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주님 내 길을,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좁은 길을 따르라, 좁은 길을 따르라. 승리의 주 영원한 생명 되시네. 고난 중에 순종을 배워가며 너의 모든 삶 맡겨드리라. 좁은 길을 따르라, 좁은 길을 따르라. 승리의 주 영원한 생명 되시네. 고난 중에 순종을 배워가며 너의 모든 삶 맡겨드리라. 내 삶은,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담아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은혜의 기회로 초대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두가 은혜를 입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노아가 은혜를 입었던 건 그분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분께 맡겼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은혜 입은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진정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누리기를 원한다면 주님을 따르고 그리고 주님께 맡겨야 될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간절하지 않으신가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걸 절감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초대하신 방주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맡기시면 됩니다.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나는 이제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으니 내 삶을 모두 주님의 것입니다. 늘 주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복종하고 그분 안에 있으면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은혜를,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이끌어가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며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맡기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제까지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쥐고 있었던 것 회개하고 이제 하나님께 주도권을 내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은혜 입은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은 죄악으로 만연했던 인간들을 심판하시려고 하셨습니다. 모두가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또한 하나님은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모두가 동시에 은혜의 대상이었습니다. 백이십 년을 참고 참고 기다리셨습니다. 그런데 유독 노아만 은혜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었고 노아는 하나님을 따랐기 때문이었습니다. 심판의 메시지를 수용했고 방주를 만들라 하시는 말씀에 순종했으며 그렇게 하나님께 복종했습니다. 복종하지 않았던 자들은 심판을 피할 수 없었으나 복종했던 노아는 심판을 피하고 은혜를 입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방주를 만들고 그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 방주에는 그 어떤 장치도 없었습니다. 노아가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것도, 노아가 마음대로 멈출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노아가 가고 싶은 곳이 있다 하여 갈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보이는 곳이 있다 하여 보이는 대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야 되는 거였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삶을 맡겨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수없이 많이 은혜를 구해왔습니다. 간절히 구한다고 했으며 열심히 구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구했던 은혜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은혜를 은혜로 알고 있는 걸까? 우리가 은혜를 은혜로 구했던 걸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지난날 우리의 삶들을 회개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겸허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어야 했는데 은혜를 구한다고 하면서도 저희들은 교만했습니다. 여전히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있으려고 했습니다. 여전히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쥔 채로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이미도 베풀어 주셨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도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는 것처럼 여전히 우리는 은혜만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은혜가 무엇인지를 몰랐습니다. 은혜가 어떤 건지를 몰랐습니다. 어떻게 은혜를 입는 건지, 무엇이 은혜인지도 깨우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교만을 용서해 주옵소서. 저희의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오늘 올라가신 말씀을 통해 이제 우리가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으니 은혜를 은혜로 여기고 은혜를 은혜로 구하며 은혜 입은 자답게 살아가겠습니다. 나의 모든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내 모든 삶은 주님께 맡겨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만 온전히 신뢰하겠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겠습니다. 내 의도를 내려놓겠습니다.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나의 의지를 포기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을 따라 믿음으로 걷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불투명해 보이고 확실하지 않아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만이 가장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인도를 따르겠습니다. 이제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이제 나의 삶의 주인은 분명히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내 삶은 모두 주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로 살기를 원하며 은혜를 누리며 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은혜 입은 자들 되게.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내 삶은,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은혜를 남용하고 있었던 저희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은혜를 은혜로 알지도 못했던 어리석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깨우쳐 주셨으니 은혜를 은혜로 알게 해 주옵시고 은혜를 은혜로 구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께 속한 자입니다. 내 삶을 하나님께 맡겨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베푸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모두 은혜 입은 자가 되게 해 주옵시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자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 모든 교우들 가정과 자녀들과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